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성은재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쿼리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우선 오늘 이 시간에는 쿼리의 가장 기본 기능, 어, 선택 쿼리에 대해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 겁니다. 기-, 어, 페이지는 백십팔 페이지 펴주시고 제 설명 들으시면 되겠고요. 필기할 게 조금 있을 거예요. 필기 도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저 지금부터 뭐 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지난 시간까지 설명 계속 드리던 비디오 가게 테이블 있죠? 어, 여기 회원 목록 테이블과 대여라는 테이블을 가지고 지난 시간에 관계 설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번엔 요걸 가지고 쿼리를 설명드릴 겁니다. 자, 만들기 들어갔어요. 쿼리도 뭔 보기가 있어요? 디자인 보기라는 게 있어요. 그죠? 디자인 보기로 선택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자, 화면 상태 이렇게 뜹니다. 자, 그리고요. 요 위에, 위에 보이시죠? 위에 오른쪽 마우스 테이블 표시 보이세요? 클릭하면 자, 내가 원하는 테이블을 여기에 선택을 할 수가 있죠. 테이블 표시 들어가서 회원 목록과 대여라는 테이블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요, 회원 목록 테이블에서는 성명이라는 필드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왔고요. 대여라는 테이블에서는 대여 목록이라는 필드를 가져왔어요. 우선 이거 돌려볼까요? 여러분 현재 이거 무슨 보기에 선택되어 있어요? 디자인 보기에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거 다 필요 없고요. 데이터 시트 보기 보이세요? 클릭하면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세요? 자, 지금 여러분 쿼리에 하는 역할, 가장 기본적인 역할 아시겠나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번에는 제가 대여 테이블에서는 연체 기간이라는 필드도 가져왔어요. 돌리면 쿼리가 하는 역할 아시겠나요? 자, 기억하세요. 쿼리는 그냥 기본적인 역할이 뭐다? 내가 원하는 테이블에서 원하는 필드만을 빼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한다 라는 거. 이거 무슨 소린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쿼리도 테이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테이블에서 원하는 필드만을 빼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한다 라는 거. 됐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백십팔 페이지 보시면 새로운 필드 추가하기 보이시죠? 이 새로운 필드 어떻게 추가하고 있어요?
거기 책에는 이렇게 선택을 했죠. 내가 원하는 필드 이렇게 대여 테이블에 대여 목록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이러면 조금 불편할 거거든요. 어, 그냥 드래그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 또는 어떻게 해도 돼요. 더블 클릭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되셨습니까? 해서 내가 원하는 필드만 이렇게 새로 추가해서 새로운 테이블을 만든다라는 거 되셨습니까? 이게 가장 기본적인 쿼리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넘겨보세요. 필드 중간에 필드 삽입하기라고 있죠. 자, 이것도 너무 쉽습니다. 보세요. 예를 들어서 지역이라는 필드를 나는요, 세 번째 필드로 추가시키고 싶어요. 필드 중간에. 여러분 지금 세 번째 필드에 뭐가 있잖아요. 맞죠? 세 번째 필드로 이동시키고 싶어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드래그 하면 돼요. 됐습니까? 그럼 여러분 가장 간단한 방법이 드래그예요. 그냥 뭐 해주면 돼요? 여기 내가 원하는 필드 자리에 드래그 해주면 된다라는 거. 되셨나요? 자, 그리고 넘겨서 필드 삭제하기 보이시죠? 필드 삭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지역 필드를 삭제시켜라. 뭐 열 삭제 이거 눌러주시면 되겠죠. 여기 위에 있죠. 디자인 도구에 열 삭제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삭제된다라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필드 숨기기 있죠. 어, 이거는 여러분 지금 보세요. 내가 여기에 연체기간은, 연체기간이라는 필드를 삽입을 시키면 자동으로 여기 어떻게 돼요? 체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죠? 원래는 없었죠. 어, 체크가 자동으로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필드가 몇 개 보여지는 상황? 세 개가 보여지는 상황이에요. 맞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만 더요. 내가 여기서 여기에 체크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 체크를 풀면 돌리면 안 보여지는 거 보이세요? 이게 여러분 뭐다? 필드 표시 또는 숨기기다 라는 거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다? 필드를 표시하거나 숨길 수 있다라는 거. 이거 <clears throat> 정확히 어디서 사용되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요. 오른쪽 보세요. 백, 아, 넘겨보세요. 백이십오 페이지에 필드 순서 바꾸기 보이세요? 순서 바꾸기. 자, 예를 들면 이것도 너무 간단합니다. 연체기간이라는 필드를 두 번째 필드로 삽입시켜라. 자, 클릭. 나 두 번째 필드로 이동할 거야. 드래그 해주면 너무 간단하게 이동되는 거 보이시죠? 그죠? 됐죠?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어요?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 요게 순서 바꾸기요. 자, 여러분 그리고 백이십육 페이지 펴보세요. 이제 백이십육 페이지에서 기본적인 설명이 끝났어요, 지금. 그죠? 근데 여러분 기본 설명에다가 몇 가지만 더 추가시킵니다. 몇 가지만 더. 자, 여기에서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저는요, 여기에 음, 지금 돌리면 이렇게 전체 레코드가 싹 다 보입니다. 맞죠? 나 여기다가요, 연체 기간 중에서 열흘 이상인 데이터만 보고 싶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조건 쓰는 창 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나 여기다가 열흘 이상인 데이터만 볼 거예요. 왼쪽 기준으로 크거나 같다 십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십 일 이상인 데이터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맞죠? 자, 이런 식으로 조건 설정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숨기기는 이럴 때 씁니다. 자, 나 십 일 이상인 데이터만 이렇게 볼 거야. 근데 나는 여기에 십 일 이상인 데이터 조건만 쓰고 나 이 필드는 보고 싶지는 않아요. 체크 풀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는 거 보이세요? 되셨어요? 자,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필드를 보여줬다가 숨길 수가 있다라는 거. 숨기기는 이런 식으로 대부분 씁니다. 되셨습니까? 그리고 조건에 여러분 또 하나 보여드리면 어, 성명 필드에 예를 들어 여기 지금 다 보이죠? 맞죠? 어, 나는요, 이지연이라는 사람만 보고 싶어요. 여기 조건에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이지연만 보겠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조건을 설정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기에 조건을 한 개만 더 덧붙여 볼게요. 이건 실제 시험에 나오는 문제인데 제가 필드를 하나 추가해 봅니다. 회원 목록 테이블이죠, 이거. 여러분, 제가 첫날 알려드렸던 가입 여부 필드 기억나십니까? 여기다가 yes와 no로 놨어요. 기억하세요? 자, 이 필드는 무슨 필드로 지정할 때 쓴다? 체크를 했거나 체크를 안 했거나, 즉 무슨 값만 허용할 때, 두 값만 허용할 때의 필드로 지정할 때 사용이 된다라고 했었죠. 맞죠? 자, 그래서 얘를 좀 열겠습니다. 자, 여기 가입 여부 필드 생겼죠. 여러분, 저는요, 이 필드를 가져왔어요. 우선 돌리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여러분, 저는 여기다가 가입한 사람들만 표시하고 싶어요. 가입한 사람들만. 자, 우선 첫 번째 yes라고 쓴다. 이게 일 번. 두 번째 yes라고 쓴다. 이게 이 번. 여러분, 어떤 걸까요? 가입한 사람만 보겠다. 여러분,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여러분, 이 쌍따옴표 친 yes라는 의미는 문자값, 여러분 이 필드가 문자, 텍스트 데이터 형식일 때만 허용이 돼요. 이거 이대, 이대로 돌리면 에러가 뜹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거 데이터 형식 문자예요? 아니잖아요. yes와 no 형식을 가진 필드예요. 됐어요? 이렇게 넣으셔야 제대로 들어간다라는 거. 됐습니까? 기억하세요. 데이터 형식 yes와 no는 절대 문자 형식이 아닙니다. 무슨 형식이다? 예와 아니요 데이터 형식은 그냥 yes와 no 형식, 문자 형식이 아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요게 이제 기본적인 또 하나의 설명이었고, 또 한 가지 들어갑니다. 여러분 기본 형식 정리 잘하고 계시죠? 책에 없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 제가 이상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 여러분, 요 필드의 이름이 뭡니까? 이름 뭐예요? 성명이죠. 맞죠? 여러분 이거 왜 성명이에요? 왜긴 왜예요? 요 필드, 회원 목록 테이블에 이 필드의 이름이 뭐예요? 성명 필드죠. 맞죠? 이 필드의 이름이 성명이니까 얘도 뭐예요? 성명이라 이다 라는 얘기죠. 맞아요? 여러분 근데 저는요, 이 필드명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회원명으로 바꾸고 싶어요. 어떤 방법 쓰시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얘가 뭐랬어요, 제가? 얘라면서요. 여기에 있다면서요. 여기 열어서 성명 필드 바꿔주면 되겠죠. 맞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쿼리의 가장 간단한 기본적인 기능이 뭐예요? 테이블 조작이에요. 맞죠? 내가 원하는 내 입맛대로 테이블을 바꿔주는 기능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쿼리에서는 필드명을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우선 보세요. 기존에 있는 필드명 왼쪽으로 내가 원하는 필드명을 씁니다. 그리고요, 회원명, 그리고 한 개만 더, 쿼리에서의 이름 정의는 뭐다? 땡땡입니다. 콜론입니다. 기억하세요. 이렇게 해서 땡땡 이름 정의 해놓으면 기존에 있는 필드명이 얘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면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자, 필드명 바꾸는 거 잠깐만 쓰면 기존 필드명이 이렇게 있죠. 기존 필드명이 있고 왼쪽으로 내가 원하는 필드명을 씁니다. 새로운 필드명이요. 그리고 이름 정의가 뭐다? 땡땡이다, 콜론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된다라는 거 되셨어요? 자, 해서 기존에 있는 필드명 왼쪽으로 내가 원하는 필드명을 쓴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돌리면 기존 필드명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 알려드리는 이유가 뒤에 가서 이제 계산식 쿼리나 요약 쿼리 만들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알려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조건 설정이나 위에 정렬 지정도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반드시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이제 문제를 정리하, 정리하고 들어갈 텐데요. 자, 여기에 해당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너무 쉬울 거예요. 자, 팔 번하고 구 번인데요. 자, 보세요. 팔 번 가겠습니다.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작년 평가가 하인 레코드만 표시하는 새로운 쿼리를 만들랍니다. 자, 만들기 들어가서 쿼리 디자인으로 만들어요. 클릭. 자, 그리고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 이거죠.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요. 원본이 이거죠. 모든 필드를 표시하래요. 이거 싹 다 가져오면 되겠죠, 여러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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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오면 되겠죠. 뭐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되셨죠? 한 개 더. 작년 평가 필드는 포함하지만 이 필드는 숨기래요. 작년 평가 필드 가져와서 체크가 자동으로 됐죠, 지금. 그죠? 이 필드 어떻게 해라? 숨겨라 이 말이죠. 체크 풀어라 이 말이죠. 그리고요. 하나 더 있네요. 작년 평가는 하인 레코드만 표시하래요. 조건에다가 뭐요? 하라고 입력을 하면 되죠. 그리고 쿼리를 실행한 다음 실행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죠. 저장하시오. 저장 버튼 누르면 되고요. 이름 뭘로요? 평가라고 넣으시면 되겠네요. 평가 되셨어요? 너무 쉬운 쿼리의 가장 기본 문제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 뭐라고 써 있었어요? 실행이라는 말 동그라미 하나 쳐주시겠어요? 실행. 자, 일반적으로 요약 쿼리는 데이터 시트 보기 하는 거와 여기에 요 실행하시오. 요 실행 버튼 보이시죠? 실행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 실행이라는 버튼은 실행 쿼리에서 이제 실행 버튼 돌리는 건데, 뭐 어찌됐건 이건 선택 쿼리니까 여기 선택 보이시죠? 이건 선택 쿼리니까 뭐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 똑같다라는 거. 근데 여기는 실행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뭐 실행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리고 구 번 가겠습니다. 거래 내역 쿼리에서 얘죠. 분류 코드 및 제품 번호 필드를 제거해라. 자, 여기서 뭘로 연다? 디자인 보기로 열죠. 그리고 분류 코드와 제품 번호 필드 제거해라. 열 삭제하면 되겠죠. 그리고요. 납품 현황 테이블에서 납품 일자 필드가 얘죠. 첫 번째 열에 포함되도록. 그리고요. 제품 목록 테이블에서는 단가 필드가 마지막 열에 포함되도록. 그냥 드래그죠. 필드 추가죠. 그죠? 거래 내역 쿼리를 변경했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수량 필드가 다섯 번째 필드에 오도록. 자, 이거 드래그해서 다섯 번째 필드에 오도록. 되셨나요? 그리고 쿼리 실행 후에 실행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고요. 저장하시오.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기본적인 query 어, 내용이었습니다. 가장 기본이었고요. 아직 query가 덜 끝났어요. 어, 그 다음 우리 내일 배울, 아, 다음 시간에 배울 어, query 문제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일반 요약 query와 일반 어, 계산식 query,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꼭 풀이해 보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이 시간에 봬요.